온전한 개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이 새벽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 왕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주일 그 우리 말씀 본문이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어제 이제 날짜에 해당하는 본문이. 그리고 오늘 그 요시야 왕이 유다 전역에 만연한 우방, 그 우상들을 헐고 또 종교를 개혁하는 그 개혁의 장면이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요시야 왕이 왕이 된 이후에 성전을 수리를 했습니다. 사람들을 시켜서 돈을 모으고 성전을 수리하게 했는데, 수리하다가 거기서 율법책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오랜 세월 동안 율법책이 사람들 사이에서 읽혀지지 않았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는지 모르고 지나왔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지나왔었는데 요시야 왕이 그걸 발견한 거예요. 성전을 이 수리하고 이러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책입니다, 가져, 가져온 거예요. 제사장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읽어보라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 앞에서 쭉 읽었는데 요시야가 그걸 하나하나 듣고 보니까 자기 백성의 더러움이 낱낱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신명기 때부터 가나안에 들어올 때부터 맺은 언약이 이것이었는데 정말로 우리가 이것을 지킨 것이 하나도 없구나. 완전히 깨져 있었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무너졌구나. 요시야가 거기서 통회하고 옷을 찢고 회개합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다 모으라 그러는 거예요. 다 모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이 언약을 다시금 세워야 한다. 다 읽어줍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다시금 그 언약의 약속에 우리가 동참하겠습니다. 언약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같이 결단을 하죠. 그리고 나서 요시야가 전체 이 유다 땅과 또 이스라엘 땅까지 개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얼마나 이 유다가 타락해 있었는지 여호와의 성전 안에까지 우상이 들어와 있었어요. 본문에 우리 읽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성전 안에까지 우상이 들어와 있었고, 그 성전 안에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신전에서 수종드는 남창도 들어와 있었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인 거죠. 뭐 산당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완전히 폐역한 상태에 있었던 이 유다였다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하나 다 폐하고 태워버리고 불살라 없애버리고, 또 이방신의 다른 폐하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부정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죽은 시신의 뼈를 태워다가 그걸 거기다 뿌려버리고, 이 고대 사회 안에 죽은 몸은 부정한 것이거든요. 율법에도 그러고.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너희들 앞에 이방신은 다 죽은 것이고 이제는 부정하게 된 것이다. 완전히 끝을 내버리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요시야의 개혁은 사실 이 열왕기서 통틀어서 가장 큰 종교 개혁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요시야의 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요시야 왕의 개혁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변혁시키시길 원하고 변화시키시길 원하고 개혁하길 원하시는 것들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요시야 왕의 개혁은 어떤 개혁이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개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개혁이었다. 이 열왕기하 이십이 장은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우리가 읽었던 그 전장이죠. 요시야 왕이 그 율법책을 보니까 그동안 유다 백성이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께 너무 큰 죄를 지어왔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옷을 찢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너무 크다는 사실을 알고는 마음에 비통한 마음, 회개하는 마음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기관과 제사장들을 보내서 하나님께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고해보아라. 하나님, 내가 보기엔 하나님 정말 진노하셨을 것 같은데 하나님 뭐라 그러시는지 좀 가서 들어보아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선지 훌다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지금 무슨 말씀입니까? 맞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유다 백성의 그 모든 행위대로 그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다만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고 겸비하여 그 옷을 찢고 통곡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었은즉 요시야 왕 때에는 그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리라. 여선지 훌다를 통해서 요시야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결정됐다라는 거. 이미 결정됐다. 유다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지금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뭔가를 한다고 해서 돌이킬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이왕 이렇게 된 거 마음대로 살자. 어차피 심판을 면할 수 없는 거.
그런데 요시야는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보통 이런 일들이 어떤 분들에게서 일어납니까? 신앙생활을 하나님과의 관계의 역, 영적인 역동성이 없이, 사랑의 역동성이 없이 신앙을 어떤 운명론적인 것으로, 어떤 계약적인 것으로 이해하는 분들 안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을 보고 어차피 심판받을 거 왜 힘들게 개혁했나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은 이런 반대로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구원받은 거 결정됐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헌신하나? 이미 구원받은 거 왜 그렇게 성결하게 살려고 애쓰나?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구원파들이 쓰는 논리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미 구원이 확정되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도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사랑의 관계, 그 관계의 역동성을 모르면 여러분 이런 오해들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예배가 마치고 식구들하고 밖에 나가서 간만에 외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식당에 가서 밥을 먹기 전에 온 가족이 손을 잡고 같이 서로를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허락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식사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참 복되다. 하나님께서 이 주신 가정이 너무 아름답다. 이 좋은 배우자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잖아요. <clears throat> 내 남편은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로 애틋하고 정이 많고 사랑 표현을 잘하던 사람이었는데 결혼한 이후에는 완전히 사람이 변했어. 대부분 그러죠. <laughs> 또 내 아내는 결혼 전에는 그렇게 나한테 잘하더니 결혼한 이후에는 뭐 이제는 나는 그냥 우리 집 개보다 더 못한 눈으로 봐, 막 이런 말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이 있죠? 어, 결혼한 지 뭐 삼십 년, 사십 년 됐는데 아직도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 막 닭살이 돋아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 너무 사랑이 넘쳐가지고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해서 여보 사랑해, 오늘 뭐 좋은 일 있었어, 뭐 별일 없었어. 여러분, 결혼, 연애할 때 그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서로 애를 쓰잖아요. 그죠? 서로 사랑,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애를 쓰고 노력을 다하다가 결국 마음을 얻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럼 끝났잖아요. 끝났으니까 막 마음대로 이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람들이?
근데 여러분, 사랑의 역동성이라는 거는 어떤 거예요? 결혼을 했어요. 이미 결혼이 결정이 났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얻었어요. 그게 확정이 됐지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과는 관계없이 그 속에서 사랑의 역동성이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과 내와, 나와의 관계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그 안에 사랑의 역동성이 계속해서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난 지금도 당신을 사랑하고 지금도 당신의 마음을 얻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그 사랑이 이어지는 거죠. 그 안에 사랑의 역동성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의 관계는 죽은 관계, 정적인 관계, 운명론, 운명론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이 역동성이 살아있는 관계라는 거예요. 오늘 요시야를 보세요. 그는 유다 백성의 심판이 결정되었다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것을 운명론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자포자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유다의 종교개혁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유다 백성의 심판 받고 안 받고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조상 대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사실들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지금 요시야는. 그래서 옷을 찢고 통회하고 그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고 맺고 싶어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온 저와 여러분이 이 요시야와 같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역동적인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요시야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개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오늘 본문의 요시야 왕의 개혁은 철저하고 포괄적인 개혁이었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뭐냐? 이 개혁이 단칼에 일어난 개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루살렘 성전 외에는 다 바꿔야 된다. 지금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요시야 왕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기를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임하시는 예루살렘 성전, 이 둘 말고는 다 때려 부셔라. 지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모습이 다 악해져 있고 죄악 가운데 있다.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은 다시는 재건될 수 없도록 철두철미하게 파괴하고 유다와 이스라엘을 막론하고 자신의 통치가 다다르는 곳은 전부 다 어디든지 가만두지를 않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성전을 장악하고 있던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선왕들이 건드리지 못했던 그 산당, 그 산당들까지도 이 요시야의 단호한 개혁에는 살아남지 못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변화된 삶을 살기로 했다면 이와 같은 포괄적이고 또 단번에 하는 철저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아니 뭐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 이렇게 갑자기 전부 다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그러한 개혁적인 변화가 있어야지만 이 개혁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러죠. 올해는 일단 주일 성수부터 하고 십일조는 내년부터 해야지. 술은 내년부, 내년에 끊고, 이제 올해는 벌써 전반기 다 지나가고 몇 달 안 남았으니까 올해까지는 그냥 지나가고 내년에 끊고 담배는 술 다음에 끊어야지. 이런 말은 그럴싸해 보이죠? 뭔가 계획적이어 보입니다. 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신앙생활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는 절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성결해지거나 온전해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내 살이 막 썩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술을 해야 하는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다 도려내야 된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가 썩어서 다 도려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이 십 센티미터를 다 도려내면 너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한 번에 다 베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이거 여러 번에 나눠서 베면 잘라내면 안 되겠습니까? 이달에 일 센티미터 잘라내고 다음 달에 일 센티미터 또 잘라내고 십 센티미터 썩었다고 하니까 여름엔 더우니까 두 달 쉬고 한 달에 한 번씩 일 년 정도 나눠서 천천히 잘라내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스스로 죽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썩은 걸 도려내는 수술을 할 때는요, 모조리 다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 그 썩어진 부분과 붙어있던 안 썩은 부분까지도 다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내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어져야 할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이러한 철저한 개혁, 한 번에 도려내는 개혁, 한 번에 새롭게 되어지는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이 요시야와 같은 단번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셋째, 요시야 왕의 개혁은 어떤 개혁이었냐? 유례 없는 개혁이었다. 유례 없는 개혁이었다라는 개혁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시야 왕은 역대 유다 왕들이 계속해서 용납해 오던 우상을 제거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심지어 언제부터 있었던 우상이냐? 솔로몬 때 들여온 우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시야 왕은요, 유다의 거의 끝부분에 있는 왕이거든요. 근데 솔로몬은 아직 분열되기도 전에 왕이잖아요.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이 우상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유지되어 온 거예요.
이 심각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오래되고 오랜 역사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악취나는 우상들, 그 제단과 악한 습관들, 이 요시야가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습관이라는 게 뭐죠? 오랜 시간 이 반복되고 훈련이 돼서 이제는 힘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게 습관입니다. 좋은 것이 습관이 되면 참 좋겠죠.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힘들이지 않고 더없이 삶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습관이라는 것이. 반대로 나쁜 것이 습관이 되면 어떻겠어요? 스스로 자신 스스로 젖어드는지도 모르게 악에 푹 젖게 만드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갉아먹어버리는 무서운 것. 여러분, 그게 또한 습관입니다. 유다 백성에게는 이 산당이라는 습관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때부터 있어온 거니까 조상 대대로 있어온 거잖아요. 삶 속에 원래부터 있던 것, 자연스럽게 해오던 것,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게 나쁜 것인지조차 인식하지 못했던 그런 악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악습, 익숙한 악습조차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니까 다 드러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책이 발견되고 그 앞에 비추어 보니까, 야, 여기저기 곰팡이 투성이구나, 여기저기 썩어 문드러져서 악취가 나고 있구나, 그걸 발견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죄악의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혁의 대상이 되는 이러한 죄악들이 언제 드러나게 되느냐? 지금 우리가 여기 멀쩡히 앉아서 새벽에 예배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거룩해 보여요? 그러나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너무 익숙한 나머지 그게 죄인지도 모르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 드러나느냐? 우리가 빛 가운데 들어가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될 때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그 집에 목욕 시설이 뭐 이렇게 잘 있지를 않았죠. 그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산속에 있는 집에 산 적이 있었거든요. 너와 집, 나무 껍질로 지붕 만들어져 있고, 집 안에 가마솥 걸려 있고, 소 키우는 외양간도 집 지붕 안에 같이 있고, 이런 집에 산 적이 있었어요. 이게 잘 어, 집에서 뭐 씻지를 못하니까, 샤워나 이런 게 불가능하니까 가끔 목욕탕에 가잖아요. 우리 옛날에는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또 목욕탕 가면 돈 주고 씻어야 되니까 또 자주는 못 갑니다. 옛날에. 그죠? 뭐 일 년에 한 번, 두 번 가잖아요. 명절 앞에. 근데 평소에는요, 그렇게 내가 더러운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 근데 목욕탕에 가서 목욕탕의 밝은 형광등 밑에, 우리 집 불은 어두침침했는데 목욕탕의, 목욕탕의 밝은 그 형광등 밑에 가서 옷을 벗고 이렇게 거울을 보고 있으니까 구석구석 때가 보이는 거예요. 여기저기 막 때가 너무 껴가지고 다 텄어요. 벌써 다 터가지고 막 갈라진 데도 있고 여기저기 때가 막 껴있는데 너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목욕탕 가서 푹 붉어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때를 다 벗기고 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빛 가운데 나아가야, 밝은 데 가야 그 더러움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던 장면이 있어요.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나오는데, 베드로가 물고기 잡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물을 반대편에다 던져라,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때까지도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그물을 건져보니까 밤새도록 못 잡았었는데 예수님이 던지라는 곳에 던지고 나니까 물고기가 어마어마하게 잡혀 올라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을 딱 다시 봤더니 예수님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정녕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분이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근데 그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동시에 뭐가 보였느냐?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구나, 빛나는 그 주님 앞에 서 있구나 깨닫게 되는 순간 뭐가 동시에 보였느냐? 자기 죄악이 보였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뭐라 그럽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베드로가 말씀이신 주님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죄인임이 평생 모르고 살았는데, 와, 내가 정말 죄인이었구나, 내가 이분 앞에서는 생명을 이어갈 수 없, 없는 그런 추악한 존재구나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요시야가 어떻게 유다의 죄를 발견하게 되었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것을 읽은 다음부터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너무 만연해 있고 익숙해져 있어서 밝혀지지 못하는 죄악들이 있는데 그 죄악들이 언제 밝혀진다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빛 가운데 섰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의 죄악이 밝혀지고 회개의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고, 말씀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익숙한 것부터 하나하나 다 갖다 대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인지 아닌지 하나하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말씀 앞에 서는 우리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빗대어 이것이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닌지 하나하나 살펴 철저하게 개혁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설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요시야의 개혁을 통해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온전히 요시야와 같은 온전한 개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드사 다시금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해 하시고 단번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날마다 섬으로 우리의 익숙한 것까지도 하나하나 살펴 다시금 온전케 개혁하는 은혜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